가성비 끝판왕 리뷰 영상 소개입니다. 용접, 이발, 태블릿, 에어드레서, 케이블 제품들을 직접 사용하고 평가합니다. 5위입니다. 세다 인버터 용접기로 안전하고 튼튼한 용접을 시작하세요. 자동면 세트 포함, 강력한 SEDA-200A 용접기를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훌륭한 성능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남성 스타일을 위한 절호의 기회. 비티일렉스 블레이드프로 플러스 이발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완벽한 그루밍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화질의 태블릿 PC P30 Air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선명한 FHD 화면, 옥타코어 성능으로 더욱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강화유리 필름과 커버 케이스까지 완벽하게 갖춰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대용량 에어드레서로 옷을 더욱 산뜻하게 관리하세요. 새틴 베이지 색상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기회. 쾌적한 의류 관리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선명한 음질을 위한 케이블메이트 RCA 2선 고급형 케이블, 빔, 프로젝터, 스크린 연결에 최적화된 3m 길이로 고품질 OFC 소재가 생생한 사운드를 전달합니다. 지금 바로 9,630원에 만나보세요.